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오늘은 어린 송아지라는 동요를 준비했습니다. 어떤 곡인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학원을 하다 보면은 이제 동요를 배우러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유치원 선생님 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 유아교육과 다니는 학생들, 이런 분들이 이제 동요를 배우러 오는데요. 왼손 반주를 좀 유치하지 않으면서도 쉽게 그렇게 이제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 곡은요, 바이엘 3권 정도는 치셔야 소화시킬 수가 있는 곡이고요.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 아래 카페 주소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악보를 다운받을 수 있겠고요. 여러 가지 좋은 곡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원 다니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바이엘부터 체르니 30번까지를 강의하고 있습니다. 역시 아래 카페 주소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학원에서 배우는 거와 똑같은 교재를 가지고 쉽고 재미있게 이제 강의를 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어떻게 치는지 같이 보겠습니다. 처음에 멜로디, 피아노에서 가운데 도를 찾습니다. 가운데 도 앞에 영창이나 삼익이라고 이제 영어가 써 있죠. 그 밑에 있는 도를 찾습니다. 1번 손가락으로 도를 칩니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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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자, 첫 번째 마디 8분음표 4개가 나온 다음에 4분음표 2개가 나왔죠? 8분음표 4개는 좀 빨리 치고 4분음표 2개는 좀 천천히 칩니다. 어린 송아지가. 자, 한마디씩 진도를 나갈 테니까 한마디만 잘 될 때까지 연습을 해보시고요. 잘 되시는 분들은 왼손 연습해 봅니다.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도를 찾고요. 5번 손가락으로 도를 칩니다. 그 다음에 1번으로 솔, 3번으로 미, 솔. 자, 도솔 미솔을 칩니다. 도솔 미솔을 두 번을 칩니다. 도솔 미솔 도솔 미솔.
자, 왼손 도솔미솔 연습 두 번 충분히 해주시고요. 잘 되시면 양손 쳐봅니다. 오른손 도 치면서 왼손도 도, 또 도 치면서 왼손 솔, 도 치면서 왼손 미, 도 치면서 왼손 솔, 도 치면서 왼손 도, 왼손만 솔, 도 치면서 왼손 미, 왼손만 솔. 자, 처음에는 이렇게 한음 한음 천천히 연습하시다가 익숙해지면은 이제 조금 빨리 연결합니다. 자, 첫 번째 마디 정지 버튼 누르시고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신 다음에 잘 되시면 두 번째 마디 3번으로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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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를 친 다음에 마지막 미는 1번 손가락으로 미를 칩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 음이 솔인데 이렇게 2번으로 쳐야 되기 때문에 1번으로 바꿔서 쳐야 돼요. 자, 여기도 8분음표 4개가 나온 다음에 4분음표 2개가 나왔죠? 8분음표 4개는 빨리, 4분음표 2개는 천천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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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손가락 번호 바꾸는 것이 어려울 수 있으니까 주의해서 연습을 많이 해봅니다. 부뚜막에 앉아. <clears throat> 자, 왼손은 똑같습니다. 도솔미솔 두 번. 자, 양손 칩니다. 천천히 미 치면서 도, 미 치면서 왼손 솔, 미 치면서 왼손 미, 미 치면서 왼손 솔, 미 치면서 왼손 도, 왼손만 솔, 1번 손가락으로 미 치면서 왼손 미, 왼손만 솔. 자, 한음 한음 천천히 치시다가 익숙해지면은 연결해 보세요. 자, 두 번째 마디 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마디는 리듬이 똑같죠. 리듬이 똑같고요. 세 번째 마디 2번으로 솔 칩니다. 솔, 솔, 또 솔, 또 솔, 도. 자, 솔을 세 번 쳤고 도를 한 번 쳤습니다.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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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다 네 개의 음이 다 4분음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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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오른손 연습하시고요. 왼손 역시 도솔미솔 두 번.
양손 칩니다. 솔 치면서 왼손 도, 왼손만 솔, 또 솔 치면서 왼손 미, 왼손만 솔, 솔 치면서 왼손 도, 왼손만 솔, 도 치면서 왼손 미, 왼손만 솔. 자, 오른손 한 번 칠 때 왼손 두 번씩 치면 되죠. 그거 생각하시면서 연습해 보세요. 자, 네 번째 마디는 쉽죠? 2번으로 솔만 치면 되죠. 자, 오른손은 쉬운데 왼손이 화음이 바뀌었습니다. 도 밑에 있는 시, 솔, 레, 솔. 자, 시, 솔, 레, 솔로 바뀌었습니다. 화음이 시, 솔, 레, 솔, 시, 솔, 레, 솔, 시, 솔, 레, 솔을 두 번을 칩니다. 자, 오른손 솔 치면서 왼손 시, 솔, 레, 솔 두 번 칩니다. 자, 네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마디까지 연결하는 연습한 다음에 다섯 번째 마디 넘어갑니다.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마디까지 틀리지 않게 연습해 보세요. 잘 되시는 분들은 다섯 번째 넘어갑니다. 5번 손가락으로 도, 그 다음에 2번으로 솔. 자, 여기는 2분음표 한 개가 나왔고요. 4분음표가 나왔는데 2분음표 한 개는 8분음표 4개하고 박자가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솔, 둘, 쉬고 이렇게 칩니다. 도, 둘, 셋, 넷, 솔, 둘, 쉬고. 자, 왼손은요, 도솔, 미솔 두 번 칩니다. 자, 오른손 도 치면서 왼손 도, 솔, 미, 솔 치고요. 네 번 쳤죠? 오른손 솔 치면서 왼손 도, 솔, 쉼표 있을 때 오른손 떼고 왼손만 미, 솔. 도, 솔, 미, 솔, 도, 솔, 미, 솔. 자, 다섯 번째 마디를 잘 하신 분들은 여섯 번째 마디는 반복이죠. 한 번 더 쳐주면 됩니다. 다섯 번째 마디하고 똑같습니다.
자, 똑같은 곳이 두 마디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마디 3번으로 미 칩니다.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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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레. 자, 역시 리듬이 처음에 4분, 8분음표 4개가 나왔고 4분음표 2개가 나왔습니다. 엉덩이가 뜨거. 자, 왼손은요, 도솔 미솔 치고요. 도솔 미솔, 그 다음에 시솔 레솔 쳤습니다. 자, 여기는 한 마디에 두 개의 화음이 있습니다. 도솔 미솔, 시솔 레솔 한 번씩 쳐줍니다. 자, 양손 칩니다. 3번으로 미 치면서 왼손 도, 미 치면서 왼손 솔, 미 치면서 왼손 미, 미 치면서 왼손 솔, 레 치면서 왼손 시, 왼손만 솔, 레 치면서 왼손 레, 왼손만 솔. 자, 일곱 번째 마디 연습 충분히 하신 다음에 마지막 마디 1번으로 도 칩니다. 왼손은요, 도솔 미솔, 도솔 미솔 도. 마지막은 도로 끝났죠? 도솔 미솔 도. 오른손 도 치면서 왼손 도솔 미솔 칩니다. 도솔 미솔 도. 자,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를 연결하는 연습합니다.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더듬거리지 않도록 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연습합니다. 처음엔 좀 천천히 하시다가 익숙해지면은 좀 빨리 해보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연습합니다. 자, 연습을 충분히 하셔서 노래도 부르면서 쳐보시기도 하고요. 좀 빨리도 쳐보시고 천천히도 쳐보시고 또 자녀가 있으신 분들 아이들하고도 같이 노래 불러가면서 이렇게 쳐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